태권도는 중국의 무술이다. 김치도 중국의 음식이다. 손흥민도 페페TV도 모두 중국 사람이다. 세상 모든 것들이 중국으로부터 유래되었다고 주장하는 중국의 횡포. 맨날 짝퉁이나 만들어 상표권을 침해하고 위구르족을 비롯한 소수민족 탄압에 미세먼지나 퍼뜨리고 있으니 전세계에서 중국을 좋아하는 국가는 그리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 중국의 횡포를 아니 곱게 본 전세계 국가들이 하나둘씩 중국과의 교류를 끊고 있고 결국에는 도쿄올림픽에 이어서 개최될 베이징 올림픽의 취소 움직임까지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중국의 횡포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전세계 국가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중국의 소수민족 탄압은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은 신장 위구르족의 분리 독립을 막기 위해 강제 수용소를 만들어 위구르족 수백만 명을 감금하고 세뇌교육까지 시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근 내몽골에선 중국어 교육 강화 방침에 반발해 수천 명이 시위를 벌이는 등 반정부 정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몽골인들은 대부분 자국어를 사용하고 있고 언어에 대한 자부심은 대단합니다. 하지만 중국 공안 당국은 시위 참여자들의 사진을 공개하고 신고상금을 거는 등 이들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왜 이렇게 소수민족들을 못 잡아먹어 안달난 것일까요? 중국 당국의 소수민족 통제와 한족 동화 정책은 소수민족 거주지 대부분이 다른 나라 국경과 접해 있는 데다 석유 등 천연자원이 엄청나게 많이 묻혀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에는 55개의 소수민족이 있고 이들의 인구는 전체의 8.5%에 불과하지만 이들의 거주 면적은 중국 전체 영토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러시아 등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인도, 동남아, 대만, 북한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소수민족 거주지는 지정학적으로 국경 수비와 천연 자원 보호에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이들 소수민족이 분리해 독립이라도 하게 되면 러시아와 인도, 미국 등 강대국으로부터 중국을 지키는데 위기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중국 당국에서는 이들 소수민족에게 이 같은 탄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보다 못한 영국이 중국 서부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소수민족에 대한 중국 공산당의 인권 탄압을 제재할 수 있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미국 못지않게 단호박 외교 행보로 중국과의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데요. 영국 상원은 인권 탄압 등의 부정한 행동을 저지른 정권이나 단체, 정당과 연계된 기업과의 거래를 차단시킬 수 있는 무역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영국 상원의 이 같은 결정은 중국 외교 실무사령탑인 양제츠 공산당 외교 담당 정치국 위원이 대만, 홍콩, 신장 위구르 문제를 거론하며 레드라인으로 설정하고 넘지 말라고 경고한 직후에 나온 것입니다. 영국에서는 야, 뭐라고? 중국 니들이 뭔데 레드라인을 넘지 말래? 웃기고 있어. 넘었다. 어쩔래?
보란듯이 결정한 법안이라 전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국제형사재판소의 결정에 따라야 했지만 무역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영국 법원이 자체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법안에서 중국을 적시한 것은 아니지만 이건 누가 봐도 중국 공산당의 소수민족 탄압을 염두에 둔 법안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레드라인 발언에 열받은 국가는 영국뿐만이 아닙니다. 미국도 대만, 홍콩, 신장 위구르 문제를 거론한 중국의 레드라인 발언이 나온 지 하루 만에 미국 국무부 네드 프라이스 대변인이 성명을 내고 중국의 공격적이고 강압적인 행동에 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대만을 상대로 군사, 외교, 경제적 압력을 가하고 있다. 중국은 대만의 민주적으로 선출된 지도부와 의미 있는 대화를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개최하느니만 못한 일본 올림픽에 이어 중국 올림픽마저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베이징에서는 2022년 2월 4일부터 2022년 2월 20일까지 동계올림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아니 곱게 본 미국 상원의원 일부에서는 중국 같은 나라에서 올림픽이 열려서는 안 된다며 베이징 동계올림픽 철회 결의안을 제출했는데요. 이번 결의안은 릭 스콧 의원이 대표 발의해 공화당 의원 6명이 공동 발의자로 서명했습니다. 결의안을 살펴보자면 중국은 신장에서 위구르족을 탄압하고 홍콩의 민주주의를 탄압했으며 대만을 위협했다. 인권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국가가 2022년 동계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인권을 탄압하는 집단 수용소를 운영하고 조직적으로 홍콩 주민을 억압하는 중국이 올림픽을 개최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에서도 들고 일어나 베이징 동계올림픽 보이콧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CNN과 스포츠 매체 ESPN에 따르면 세계 위구르 회의, 국제 티벳 네트워크 등이 포함된 180여 개 국제인권단체 연합이 전세계 국가 정상들에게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보이콧해달라는 내용의 공개 서한을 전달했는데요. 이들은 각국 정상에게 보낸 공개 서한에서 중국 지도부가 하계올림픽을 개최할 경우 인권을 탄압하고 반대 의견을 묵살하는 행위를 더욱 조장하게 된다. 올림픽이 중국 정부의 끔찍한 권리 남용과 시위대 단속을 강화하는 수단으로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제 중국의 인권 탄압에 반대한다는 정치적 의지를 보여주는 것은 각국 정부의 몫이라며 중국의 올림픽 개최를 반대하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를 접한 중국에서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치적 동기로 대회를 방해하고 망치려는 시도는 매우 무책임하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매우 훌륭한 경기가 될 것이다. 그런 시도는 국제사회의 지지도 얻지 못하고 성공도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베이징 올림픽 취소 움직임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2008년에도 베이징에서는 하계올림픽이 열린 적이 있는데요. 당시 올림픽 개최를 통해 중국은 사상 최대인 300억 달러에서 700억 달러의 경제적 효과를 봤습니다. 2008년 세계 금융위기가 촉발되었지만 베이징 올림픽 이후 중국만큼은 국제적으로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이듬해인 2009년 독일을 제치고 세계 최대 수출국에 2010년에는 GDP 규모가 일본을 추월해 세계 2위 경제대국에 올랐습니다. 중국은 내심 이번 올림픽을 통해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동계올림픽 개최지 선정 이전부터 세계은행 등은 중국의 GDP가 미국을 추월할 것이라는 전망을 제기해왔습니다. 중국은 2022년 동계올림픽을 통해 코로나19로 위축된 자국의 위상을 높이고 외교적으로 고립되고 있는 상황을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동계올림픽 개최는 중국이 진행 중인 프로젝트와 서로 상승작용을 일으키며 중국 경제 성장에 새로운 동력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해왔습니다. 스포츠 산업을 키우는 등 문화 관광, 서비스 산업을 키우는 중국 당국의 산업구조 고도화 정책에도 부합되는 부분입니다. 중국에서 체육 산업 규모도 2025년까지 연간 941조 원 규모로 키운다는 체육 산업 굴기에 동계올림픽 개최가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해왔습니다. 동계올림픽으로 유발할 문화체육 등 서비스 산업 발전으로 베이징에서 60만 개, 장커우시에는 20만 개의 일자리가 각각 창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또한 베이징 올림픽 성공 개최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베이징은 2008년 여름 올림픽을 개최했기 때문에 겨울 올림픽 유치에도 성공하면 최초로 동하계 대회를 모두 여는 도시라는 상징성 또한 얻게 됩니다. 시진핑 주석은 최근 일본의 올림픽 상황을 보며 불안했던 것인지 현재 건설 중인 올림픽 경기장 4곳을 직접 시찰했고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과 전화 통화를 하며 베이징 올림픽이 완벽한 성공이라는 영예를 안을 수 있다고 자신한다고 밝혔습니다. 시 주석이 성공을 자신하는 베이징 올림픽이 개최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아 보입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페페TV Conclusion. 계획대로라면 일본에 이어서 중국이 올림픽을 개최하는 상황인데 주최국들 상태가 영 이건 뭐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네요. 위구르족, 대만, 홍콩, 내몽골 뒤로는 입에 담지도 못할 행동들을 하며 니들 이거 뭐라고 하면 내정 간섭이다, 레드라인 넘지 말라는 중국. 올림픽 보이콧 움직임이 미국을 시작으로 영국, 호주, 인도 점점 늘어가면 중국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IOC 공식 프로그램에 따르면 올림픽의 임무는 평화롭고 더 나은 세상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올림픽 정신은 우정과 연대, 공정한 경제 속에 상호 이해를 필요로 하며 이상과 가치를 개발하고 주입하기를 추구하며 관용과 이해를 촉진하기를 추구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요새같이 어려움이 많아지는 시대에서 일본과 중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이 우정과 연대, 공정과 이해, 이상과 가치에 부합하는 지구촌 축제가 될 수 있을까요? 올림픽만큼은 코로나19로 지친 지구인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지구촌 축제로 개최되기를 바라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우리는 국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는 인류애로 끈질기게 전염병과 싸우는 서사시를 써내렸다. 지난 31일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관영 매체를 통해 진행된 신년 대국민 연설에서 한 발언입니다. 그는 자신이 주도한 중국의 코로나19 대처가 지구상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영웅적인 사건이었다며 자화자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고는 위대한 조국과 인민, 자강불식의 민족 정신이 자랑스럽다 라 하며 중국 인민들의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발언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이후 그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코로나19의 어려움을 극복한 중국이 세계 주요국 가운데 가장 먼저 플러스 경제 성장률을 기록해냈다며 2021년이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인 만큼 중국의 전면적 사회주의 현대화 국가 건설을 위해 나서자 격려했습니다. 여기서 전면적 사회주의 현대화 국가란 중국이 기존의 패권국인 미국을 대체하게 될 사실상의 세계 최강국이 될 것이라는 야욕을 담은 메시지입니다. 얼마 전 미국의 소식통에서 전해진 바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자국의 인민해방군을 대상으로 각종 인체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이것의 목표는 인간의 무기화, 즉 슈퍼솔저를 만드는 것이라 하는데요. 중국이 생물학적으로 강화된 능력을 갖춘 병사를 인민해방군에 대한 인체 실험을 통해 양성하려는 정황이 존 래클리프 미 국가정보국장에 의해 폭로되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현된 코로나19 바이러스는 현재까지 전 세계에 급속도로 확산되며 세계인들의 일상을 망치고 경제를 무너뜨렸습니다. 특히 세계 최강국 미국은 이 바이러스에 유독 취약한 모습을 보이며 그동안 중국을 견제하던 모습이 무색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 중국은 바이러스 확산 초기 모든 정보를 통제하여 다른 국가들이 이에 대한 대비태세를 제대로 갖추는 것을 방해한 반면 자신들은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미국이 휘청거리는 지금이야말로 중국이 세계의 패권을 탈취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뒤에서 조심스럽게 행해오던 작전이 외부에 유출되는 한이 있더라도 최대한 속전속결로 진행하는 과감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라 합니다. 실제로 지난 30일 중국의 질병통제센터가 펴낸 연구노트에 따르면 중국에도 역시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가 발현됐다 합니다. 이것은 다음 날인 영국의 AFP통신에 의해 폭로되었습니다.
그동안 자국에서는 자체적인 코로나19 감염이 발생하지 않는다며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축배를 터뜨리던 중국 공산당의 말과는 전혀 부합하지 않는 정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공산당은 더욱더 자국의 상황을 외부로부터 감추는 행보를 보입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해외에서 중국에 입국하는 외국인들에게 수차례에 걸친 코로나19 음성 판정 확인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로를 통해 중국에 밀입국하는 외국인들이 있다는 핑계로 중국은 자국과 동남아시아 지역의 국경에 현대판 만리장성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남부 만리장성 프로젝트라 불리고 있죠. 가장 먼저 착수되고 있는 것은 중국과 미얀마의 국경 사이에 건설되는 2000km 길이의 장벽입니다. 현재까지 이미 659km의 철조망 장벽 건설이 완료되었기에 내년 상반기 안으로 모든 작업이 끝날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에서는 이것에 대한 표면적인 이유로 당연히 코로나19 바이러스 유입의 차단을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이유는 전혀 다릅니다. 바로 중국 공산당의 핍박에서 벗어나 해외로 망명하고자 하는 지식인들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죠. 현대판 만리장성이 가장 우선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이 지역은 그동안 중국 내 반체제 인사들이 몰래 도망치는데 주로 활용되던 출구 지역입니다. 단순히 공산당 독재체제에 반발하는 이들부터 시작해서 중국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는 고위층 지식인들이 이 경로를 통해 탈출하여 유출한 정보들은 우리가 그동안 접해온 위구르 수용소 정보와 코로나19 바이러스 내부 문서 등이 있습니다. 그동안은 내부 정보의 유출을 어느 정도 눈 감아 주었지만 세계 선진국들이 코로나19 백신을 예상보다 빨리 개발하여 하나둘 긴급 접종에 나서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은 또다시 내부로부터 유출되는 정보를 통제하는 것에 더욱 많은 힘을 쏟지 않을 수 없게 되었고, 그것을 위한 가장 강력한 카드로 현대판 만리장성의 건설을 꺼내든 것입니다. 그런데 세계 선진국들은 중국의 이러한 술수에 가만히 놀아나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 코로나19로부터의 회복에 들어서지는 못했지만 그동안 중국으로부터 받은 피해에 대한 본격적인 보복에 들어가는 합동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해상으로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 서태평양 지역에 중국을 봉쇄할 수 있는 해상 만리장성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미국과 영국, 프랑스 등의 서방 국가들에 의해 추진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중국과 일본은 남중국 해상에서 센카쿠 열도 댜오위다오의 영유권 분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영국 등의 국가들은 중국과 일본의 영유권 분쟁으로 해당 지역의 전쟁의 위험이 고조되고 있으니 이를 억제하기 위해 해군을 파견한다는 명목을 내세우는 것이죠.
여태까지 이들이 진행해왔던 대중국 견제 중에서도 이번 작전이 크게 주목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프랑스는 선진국들이 중국에 대한 견제책을 마련할 때 성명문 등을 통해서 동참한 적은 있지만 직접적인 군사 개입을 행동으로 보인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군사적인 행동도 함께함으로써 자유국가 대 불량 공산국가의 구도를 더욱 명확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국 해군 역시 최신의 항공모함인 퀸 엘리자베스를 핵심으로 하는 항공모함 타격군을 올해 초 이 지역에 파견하여 장기 체류시킬 것임을 밝혔습니다. 그들은 중국의 홍콩 탄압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라고 밝히곤 있지만 2021년부터는 제대로 된 중국 죽이기에 나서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것이라 얘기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유국가들의 연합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대만을 침공하여 중국을 통일하겠다는 시진핑의 의지와 정면 충돌할 예정입니다. 최근 중국은 대만에 대한 무력 통일의 방법, 과정과 시기 등을 법률에 명시하는 국가통일법을 제정하겠다 공언하였습니다. 이에 대항하는 다른 국가들의 분리주의 시도를 단호하게 분쇄하고 중국의 주권과 영토를 보호하기 위해 공산당이 필요로 하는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 밝혔는데요. 우리에게서 2020년을 통째로 빼앗아 가버린 불량국가 중국과 이에 대항하는 다른 모든 국가들, 2021년 남중국해에서 펼쳐질 대격돌의 양상이 어떻게 펼쳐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요즘 중국 내부에서 펼쳐지는 상황을 보면 중국은 세계 국가들의 공격을 받기도 전에 내부에서부터 무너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중국의 기업들은 줄줄이 디폴트 선언을 하고 있죠. 그동안은 공산당의 보조금을 받아 승승장구하였으나 공산당에서 보조금 지급을 중단 혹은 축소 결정을 내리자마자 여태까지 쌓아왔던 막대한 부채 폭탄이 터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2020년 한 해 동안 파산한 중국 기업만 해도 2019년보다 무려 3배 많은 수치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세계 최고 반도체 강국인 한국에 대항하기 위해 무리하여 열을 올리던 반도체 기업들이 줄줄이 디폴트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중국 반도체 굴기의 전면적 실패를 의미하고 이로부터 시작된 기업들의 줄도산은 중국이라는 국가를 부도사태에 몰 수도 있는 나비 효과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조심스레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올 한 해 동안 각종 홍수와 메뚜기 떼 등의 출현으로 인해 농가의 피해가 역사적으로 유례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특히 이것은 중국의 고대 농업 중심 예언서인 황제 지모경에 나오는 내용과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에 이 예언서의 2021년 내용에 이목이 끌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예언서에 따르면 신축년인 2021년에도 역시 질병으로 인한 사망자가 길거리에 굴러다닐 것이라 적혀있기에 이번에 중국에서 새로 발생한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는 방심했던 중국을 또다시 절망의 수렁에 몰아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직 절반의 사람들만이 중국 대륙에 남을 것이라 적혀있는데 현재 중국의 인구가 14억에 달하는 것을 감안하면 무려 7억에 가까운 인구가 사라진다는 것이겠죠.
현재까지는 이 예언서의 내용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어맞고 있는데 이것이 2021년에도 역시 높은 적중률을 보일지 세계 네티즌들의 갑론을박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